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, 왜?
네, 형님 어딥니까?
뭐디요, 지금 애기 보지.
아, 그래요? 아, 뭐 술 먹으러 못 나오겠네.
응. 아이, 못 나가지, 지금.
아, 지금 애기 아직도 안 자요?
아, 아유, 애기 나오니까 좋기도 하지만 힘들기도 하다.
아, 여기 지금 여기 홍대 쪽에서 술 먹다가
음, 아, 적당히 좀 먹어.
아, 예전에 여기 형님이랑 한 일 년 전쯤인가 여기 와서 먹던데 거기 기억나죠?
음.
닭도리탕 잘하는데.
닭도리탕을 잘하는데 우리 영등포였지, 마.
아, 그랬나? 아, 취해가지고 지금 기억이 좀 없어.
아, 왜 이렇게 취했어? 아, 왜 그래? 뭔 일 있어?
아니, 연말이니까 지금 오랜만에 술 한잔 먹다가 형 생각나서 여기 오랜만에 닭도리탕 먹으니까 형 생각나대.
아, 아, 그러니까, 씨발, 아유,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마. 그렇게 막상 안 만나니까 이제 형이 귀한 줄 아는구만.
형 고마워요 항상.
음. 뭘 고마워. 아, 믿고 따라와, 나를.
아니 맨날 저기 뭐야 그 나랑 또 캠핑도 같이 가주고 나 또 심심할 거 맨날 잘 챙겨줘서 고맙다고.
아, 다시는 안 갈 거야, 이제.
아, 왜 또 그래 형님.
예.
아니
왜 그래? 왜, 뭔 일 있냐? 뭐, 뭐, 저, 헤어졌어? 재훈 씨랑?
아니야 형님 지금 못 나오잖아요 어차피.
왜 그래? 응, 못 나가지, 마.
아, 형님 그
아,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. 물어볼까? 물어볼까?
어떤 거요?
와이프한테?
아, 아 형수 물어보지 마. 또 나 미워해. 하지 마, 하지 마.
나는 그 나의 의지를 말해줬다. 널 보러 가고 싶은.
아, 형님 다른 게 아니고 내가 맨날 저기 뭐야 그 배꼽빌라 그 할 때도 맨날 형한테 그 또 장난도 맨날 많이 치고 내가 형님보다 많이 또 동생인데 그 맨날 또 이해해주고 그래서 항상 고맙다고.
응, 응. 아이씨, 뭐. 뭐 이렇게 서론이 길어. 뭔디?
아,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저기 뭐야 그 저 사주를 봤는데 고마운 사람한테 아니
어. 아, 나 돈 없어. 돈 빌려달라는 거야, 혹시?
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또 연말이라 어디서 좀 돈이 좀 많이 들어왔어.
어?
그래서 내가 고마운 사람들한테 그 사주 보니까 고마운 사람들한테 베풀면 더 많이 돌아온대요.
어, 어,
그래서 형님한테 형님 예전에 뭐 그 요새 뭐 그 폭신에 그거 찍는다고 그 뭐 카메라 또 필요하다며.
어, 어, 어. 아, 근데 왜?
아, 그래서 내가 형님, 아 형님 저 내가 고마운 마음에 좀 내가 돈 좀 보내주려고.
아이씨. 아, 뭘 보내. 됐어.
아, 형 저번에 내가 생일도 잘 못 챙겨줬잖아. 그래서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 아이, 뭐 생일 난 너 챙겼냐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
그, 아, 그, 저 생일 때 준 거는 그냥 에피타이저고.
아, 됐어. 아, 그럼 뭐 저기 오, 오백만 원 보내, 그러면.
아, 형님 내가 그렇게 많진 않고. 그, 아, 형, 그 저기 계좌번호 보내봐.
그런 거 아닐 거면 보내지 마. 됐어.
그 카메라.
아이, 됐어. 아이씨, 뭘 또 저거.
아이, 나중에 형이 또 갚아주면 되지. 형, 빨리 계좌번호 보내봐.
아, 뭐, 뭐.
뭔데 불러봐, 지금.
어?
아, 뭐 불러. 아, 지금 뭐 받아.
아이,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.
아, 씨.
아이, 선물이 선물, 내년 선물이라고 생각해.
아이, 됐어.
해주고 싶어서 그래, 해주고 싶어서.
아, 뭐 진짜 뭔, 왜 그래? 아, 나 진짜 부담스러워.
아이, 진짜 빨리. 나 지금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형 카메라 사고 싶다고 나한테 막 그렇게 용산 가고 싶다고 그랬잖아.
아, 아, 야, 아, 씨.
뭔데? 빨리 불러봐.
아, 왜 그러냐. 아, 진짜.
불러봐.
아, 씨, 농협.
어, 농협.
농협, 아, 농협인데, 농협인데 괜찮아?
어, 어, 농협 괜찮아. 내가 적을게. 농협.
아, 쟤 진짜 좀 그런데. 아, 아, 그냥,
아, 불러봐, 빨리. 어, 응.
아, 근데 불리긴 했는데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
마지막 아, 형 내가 보내줄게.
어?
됐어. 보내.
아, 됐어. 진짜 보내지 마, 보내지 마, 보내지 마.
아, 됐어. 보내줘야. 끊어, 형님.
아이씨, 왜 그래, 진짜. 아, 기프트코인이나 보내, 그냥. 아,
여보세요.
아이고, 사랑하는 재훈이.
아, 형 어디야?
야, 너 괜찮냐? 술 많이 먹었는데?
아, 형 어디냐고 됐고.
뭐, 어디야? 집이지.
형, 내가 왜 어제 형한테 형 그 백만 원 내가 왜 보낸 거야, 형한테?
어, 야, 아니, 너, 씨, 어제 무리한 거 아니야? 어? 아, 뭐, 아, 어제 너가 형 고맙다면,
아씨, 또 이상한 개소리 했지, 형 또 나한테.
왜 그래?
어?
왜 그러냐, 너 지금? 아니, 아니, 형, 야, 네가 나 보내지 말랬어, 나는. 보내지 말랬는데 네가 나 고맙다며, 고맙다고. 형, 뭐, 얘기나.
아, 형, 아니 내가 취해서 보낸 거야, 형한테?
아, 그렇게 많이 취하진 않았어, 너.
아니, 나 기억이 없는데 뭘 많이 안 취해.
아, 뭔 소리야, 어제 발음 똑바로 했는데. 나, 그, 나 보내지 말랬잖아, 내가. 네가 보냈잖아.
아, 뭘 보내지 말라 그래. 형이 계좌번호 불렀으니까 내가 보냈겠지.
고맙다면서.
아, 이 형 나 취했으면 그거를, 아, 씨.
아니, 하도 쫄으니까. 아, 네가 하도 쫄라서. 보-
내가 뭐, 내가 뭐 재벌집 막내 아들이야? 내가 뭘 쫄라서 형한테 돈을 줘. 쫄라서까지.
아니, 너 큰 돈 들어왔다며. 그 사주에 뭐, 이렇게 돌리라고 했다며. 그랬다. 형한테 고맙다며. 형 잘해줘서 고맙다며. 그래서 한 거지, 난 또.
아, 잘해줘서 고마운, 고마운 거고 왜 백만 원 받아가냐고, 형이. 그거 봐, 다시 보내.
어?
아니, 동생이 취했으면 잘 달래가지고 야, 됐어 됐어 하면 되지. 그걸 또 넙죽 그걸 또 받았어 왜 또.
아, 씨발놈아, 네가 네가 보냈잖아. 네가 보낸 거잖아. 네가 보냈잖아. 네가 그냥 네가 보낸 거잖아.
아까 보냈으니까 돈이 갔겠지. 안 보냈는데 갔겠어 자동으로?
아, 나도 받기 싫다고 받기 싫었는데 왜 그래 자꾸.
아, 내가 그거, 아, 저기 뭐야, 그 내가 좀 취한, 취한 거 같으면 좀 달래가지고 그거 안 받고서 그냥.
어? 아니야, 너 안 취했다고 그렇게 많이.
아, 형이 나한테 용돈을 줘야지. 내가 형한테 어떻게 백만 원을 줘. 형, 잠깐만.
야, 내가 니네 아버지한테 저 굴 보냈는데.
지금 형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지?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
형이 어제 달라 그런 거 아니야, 돈?
아니, 응, 어?
어?
아, 뭔 소리야? 아, 네가 보내줬잖아. 네가 보내, 아, 보냈잖아.
어뢰매 방금 달라 그런 거.
보내줬잖아.
형이 나한테 달라 그랬지?
아, 내가 왜 달라 그래? 내가 그지 새끼도 아니고. 아니, 그 네가 형 고맙다며.
아, 씨.
뭐, 아, 씨, 아, 좀 보내줄게, 보내줄게. 다시 그러면 새끼야. 아, 근데, 아, 근데 네가 사, 어?
아, 됐어. 아, 형, 형 나한테 그 뭐야 거짓말 치고 지금 한 거니까 백오십으로 보내.
미친 새끼 아니야. 뭐 백오십 보내. 네가 백만 원, 백만 원.
아, 동생이 취했으면 그 돈을 그걸 받는 게 말이 돼?
아니, 너 안 취했다고 어제.
아, 내 기억이 없다니까 형.
아니, 뭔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셔?
아, 형이 뜯어간 거 아니야 나한테? 돈 달라고?
내가, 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보내준다 했다고.
형. 형 뺏은 거 아니야? 나한테 거짓말 쳐가지고 지금 돈 보내라고 한 거지 어제.
아, 뭔 개소리야. 네가 보내준다 했다. 야, 씨, 카카오페이로 내가 다 보낼게. 카카오페이로 개임마.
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? 뭐 중국어 한 거야 형?
카카오페이로 보낸다고 내가 백만 원 그대로.
아, 됐고 백오십으로 보내.
아이씨, 뭐 백오십이야. 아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뻔했어.
형 나한테 거짓말 쳐가지고 지금 백만 원 뜯어간 거 아니야 어제?
어떻게, 뭐야, 씨발, 뭔 소리 하는 거야. 너 어제 안 취했잖아.
동생 취했다고.
안 취했다고. 나 노동지는 대, 아, 어?
어제 나 취했었어. 어제 나 취했으니까 내가 형한테 돈을 주지. 아, 이 형 뺏어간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?
내가 왜 뺏어 너를. 나 집에 있었는데.
형 돈 보내라고 나한테 전화했었지 어제.
안 했다고. 네가 먼저 전화 걸었다고.
확실해?
그래.
진짜야?
아, 미친 새끼 아니야. 뭔, 뭔 소리 하는 거야, 저거 지금.
아, 이게 됐고 백오십으로 좀 보내줘.
뭐 보이스피싱이야?
어?
뭐야?
뭐가?
왜 이래 갑자기?
아니 어제 백을 내가 형 때문에 뜯겼잖아 형한테.
아니, 뭘 뜯겨. 네가 준 거잖아. 그냥 네가 막 형 고맙다 하면서 뭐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.
아, 이 형 또, 아, 아, 이 형 또 버릇 또 시작됐네 이 형.
아, 보낼게. 백, 백, 아, 백십 보낼게. 백십. 아, 백십 보낼게. 백십. 십 더 줄게, 이 새끼야.
백십을 준다고?
아, 씨. 어.
아, 됐고 오십만 원만 보내.
어?
오십만 원만 보내라고.
그럼 오십은 뭐야?
야, 형 줄 거야.
또 취했어?
아, 지금 멀쩡해. 내가 사실 오십만 원 줄라 그랬는데 형 장난치려고 지금 백만 원 준다면 다시 오십 뺏는 거야.
아, 진짜야, 뭐야. 오십만 보낸다, 그럼.
고맙다고 해야지 그러면.
아, 고맙다. 아, 씨.
아, 형 우리 집에 또 굴 보냈다며 우리 엄마 아빠한테.
아이, 뭐, 그, 그걸 얼마나 한다고, 그, 뭐.
아, 뭐 얼마나 해. 한 박스 왔더만.
아, 한 박스가 오만 원뿐이 안 해.
아, 뭐 오만 원뿐이 안 해. 그 아버지가 저기 배 타고 가서 다 뜯어오신 건데 굴을. 이거 자기가 굴 안 뜯는다고 이거.
아, 그래, 아. 고맙다. 아.
아니야 형, 굴 저 앞으로 한 열 번 더 보내. 아홉 번만 더 보내줘.
그럼 오십만 원이잖아.
그러니까.
뭐, 어떡하라는 거야.
아니 아홉 번 더 보내달라고.
아, 그거는, 야, 아니, 그 계산적으로 씨발 하면 어떡해. 그, 나는 마음으로, 마, 마음으로 보냈는데, 씨발로만.
아, 무슨 또 계산적이요. <laughs> 아니 한 번만 더 보내달라고 그러면.
아, 한 번 더 보냈나, 한 번?
알았어 형. 우리 엄마 아빠 굴 잘 먹었대. 고맙대.
아, 진짜?
어.
아, 그럼 됐고. 아니, 오십만 원 뭐, 진짜 보내?
아, 오십만 원 그냥 줄 테니까 하나, 하나만 더 보내줘. 한 박스만.
아, 근데 왜 줬다 뺏어.
아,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 장난전화라도 하나 하려고.
아이씨. 뭐, 지- 장난전화지?
고마워 형. 연말 잘 보내.
아이씨, 뭐, 어제처럼 취한 거 아니지?
어제 나 안 취했다며 형.
응? 응. 아이, 몰라.
아, 이 형 또 시작이네.
너 끊어.
알았어요. 연말 잘 보내.
아이, 아이, 고맙다, 진짜. 재훈이, 재훈 형님.
사랑한다고 좀 해줘.
아유, 사랑합니다. 아유, 막 그냥.
끊어 형.
아, 알겠어요. 들어가세요, 형님.